네, 안녕하세요. 저령지연입니다. 4월 8일 마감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장은 최근 장의 특징이 그대로 잘 나타난 장이었죠. 자, 금일 지수 전체 흐름 봅니다. 거래소는 0.90포인트 하락 마감하였고, 코스닥은 0.08% 이틀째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종가 기준이죠. 금일 같은 경우는 3시까지는 무난하게 흘러갔습니다. 3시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거래소로 코스피를 보면 3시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가다가 3시부터 이렇게 급나가는 패턴으로 갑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2시, 3시 정도부터죠. 거의 시간이 비슷합니다. 2시 50, 한 8, 9분, 3시부터 이렇게 급하게 하락하는 모습인데, 전체적인 그 흐름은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보면은 이 기관들이 먼저 두드렸습니다. 기관들이 여기서 거래소 먼저 두드렸습니다. 기관들이 거래소를 두드리니까 개인들이 선물에서 두드리죠. 그 후속타로 선물에서 이리 두드리고, 그러고 나서는 연달아 외국인들이 또 코스닥을 이렇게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외국인이. 그렇게 결국은 뭐냐면은 기관의 현물이 금일은 기관들이 먼저 두드리기 시작했죠. 이쪽. 그래서 두드리니까 연계되어 가지고 개인의 선물 이렇게 두드리고, 그러고 나서 뭐 거래소와 비슷한 시간대죠. 외국인 코스닥 두드리면서 시장이 하락 마감하였다. 고점 대비 하락 마감 많이 했죠. 변동성이 큽니다. 최근의 그 시장 특징들이 고스란히 나타나는데, 최근 그 특징을 한번 보십시오. 시장 주도주 쪽인데 이 거래량을 보시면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씨젠 같은 경우에도 금일 21선에서 1 올라갔지만 이 거래량, 거래대금 쪽이 신풍제약, 진원생명과학 이런 종목 보면은 전반적으로 엄청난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수반되면서 변동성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런 흐름이니까 스윙보다는 당일 단타가 수익이 많이 나는 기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단타도 고점 잘못 잡으면 작살나는 어떤 그런 흐름입니다. 금일 특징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특징주는 자, 아침에 특징주는 전일에 올랐던 녹십자 랩셀 혈장치료죠, 그죠? 이쪽에는 올라가지고 시초가에서 더 올랐다가 확 빼는 흐름이고, 여기 일신바이오 특징적으로 혈장치료제에 들어가는 의료기기들을 생산한다. 에스맥 혈장치료제 보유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이 두 종목이 혈장치료, 일신바이오, 에스맥 이 두 종목이 특징적으로 아침에 나타났고요. 그러고 중국주들이 좋았습니다. 중국주들이 아침에 우한에서 봉쇄가 해결된다 해가지고 중국 관련주들이 좋았는데 단타치기도 좋았죠. 제이준, 한국화장품, 한국화장품 제조 이런 토니모리 이런 쪽이 전반적으로 중국 관련주들이 좋고 또 중국 관련 잡주들 패턴도 좋았습니다. 그리고는 전기차 관련주 봅니다. 두산솔루스, 그죠? 금일 좋았습니다. 두산솔루스 1루 저평가죠. 두산퓨어셀, 그죠? 이런 쪽 피엔이솔루션, PNT, 코윈테크 이런 쪽이 좋았고요. 그리고 와서 후장이죠. 후장에 급등하였습니다. 원격 의료 관련주가 상한가를 한 번 가고 한 번 풀어졌다가 다시 문 닫은 케이스죠. 비트컴퓨터 제가 오늘 단타를 쳐봤는데 아주 급등으로 올라갔습니다. 인성정보도 있죠. 인성정보 같이 모아놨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비트컴퓨터, 인성정보, 그죠? 이 두 종목 언택 관련주죠. 기타 관련되는 거는 의료기기 쪽에서 엑스레이 쪽이 금일 좋았죠. 의료기기와 제지 쪽이 좋았는데 기존 그죠? 호흡기 관련으로 메가이CS, 메디아나가 CU 메디칼 이렇게 리드를, DRGM 이렇게 리드를 했었는데 DRGM은 오늘 너무 고점 윗꼬리가 길죠, 그죠? 이쪽은 메디아나는 못 치고 가고 메가이도 쌍봉 패턴으로 고점에서 그랬는데 후발주들 레이언스, 제노레이, 엑스레이 관련주입니다. 이런 쪽이 좋았다. 의료기기 쪽도 후발주 쪽으로 좋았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기타 특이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신고가 패턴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신고가 60일 신고가 전체적으로 패턴 한번 보도록 합니다. 비트컴퓨터, 그죠? 말씀드렸죠. 일신바이오, 그죠? 인성정보, 에스맥, 깨끗한 나라, 제지주 쪽에서 금일 처음으로 치고 갔죠. 기타, SK디스커버리, 그죠? 윗꼬리가 길지만은 계속 요 횡보해가지고 장이 좋아지면은 어떨까 좀 보시기 바랍니다. 기타 특이 종목 없습니다. 서린바이오 조금 그렇고 배팅 많이 하기는 그렇죠. 자, KMW 금일 다시 윗대가리를 내밀면서 위로 또 이렇게 치고 가려고 하죠. KMW. 기타는 별 볼 거 없습니다. 자, 시장이 전반적으로 데이트레이딩 종목 장세다. 데이트레이딩 종목 장세다는 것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 종목 회원님들과 같이 한번 보도록 합니다. 변동성이 음봉이 낮기 때문에 신고가 종목들도 특이 종목이 적죠. 자, 거래대금 상위 보시면 특징이 나옵니다. 1945원짜리 에스맥이, 그죠? 에스맥이 거래대금 1위입니다. 레몬, 마스크, 그죠? 위쪽에서 많이 몰렸겠다 싶으죠. 윗꼬리 길고 음봉인데, 그죠? CJ는 21선에서 반등. 한국유니온제 어제 말씀드렸죠. 비타민, 혈장치료 다 음봉이죠. 톱텍도 음봉이고요. KMW만 내일 보면 되겠죠. 대가리를 위쪽으로 쳐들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이런 바이오, 그죠? 이런 쪽이죠. 시노펙스도 이렇게 음봉이 크죠. 바이오톡스텍, 그렇게 전반적으로 이 종목들을 보시면은 바이오 이쪽 쪽 종목 이쪽이 시장을 리드하고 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크다. 자, 에코프로 BM, 그죠? 조금 낮죠? 차트가 밑에서. G3 BNT 한 50일까지만 대충 보면 됩니다. 특이 종목. 자, 비트컴퓨터 내일 아침에는 많이 갭 뜨면 두드려야죠. 일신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일 갭 많이 뜨면 두드리면 됩니다. 아침부터 두드리고 쳐다 안 보면 되죠.
이런 특징 없는, 결국은 현재장이 데이 트레이딩 장세다. 스윙도 해보지만 수익이 크게 안 납니다. 스윙은 꾸역꾸역 올라가는 종목 잡고 있지 크게 가는 종목은 두드려야 됩니다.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시장을 보시기 바랍니다. 시장 특이 내용 없습니다. 내일은 증시안정기금이 조금 들어오겠죠. 증시안정기금이 어떻게 들어올까? 그러면은 결론은 대형주 쪽을 잘 봐야 된다. 삼성전자, 그죠? SK하이닉스, LG전자 이와 같은 종목들 대형주 위주로 보고, 그러면은 이런 IT 쪽이 치고 가면은 나머지 쪽은 어떨 것인가, 이런 관점에서 시장을 보시면 됩니다. 그쪽은 결국은 휴대폰 쪽하고 반도체 쪽하고, 그죠? 휴대폰, 반도체, 그리고 전기차, 그죠? 그리고 그 자동차 관련이나 이런 쪽으로서 대형주 쪽의 흐름이 어떤가 하는 관점에서 내일 시장을 잘 체크하시면 됩니다. 네, 4월 8일 마감토록 하겠습니다. 데이트레이딩 관련으로 해가지고는 한 8시경에 녹음해가 내일 정도는 동영상 아침 새벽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해 놓겠습니다. 자, 마감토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